My Cryptos Moon 채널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어머님하고 같이 시간을 보냈는데 좀 시간이 더 늦춰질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어, 좀 일찍 어, 전해주려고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오늘 이야기할 것은 Shiba Inu라는 토큰이고요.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이십구 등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값은 어, 점 공다섯 개 팔육팔일인데 지금 제가 보는 것은 팔칠일이네요. 조금 올랐네요. 어, 그리고 market cap은 삼 점 사 billion 달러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십사 시간 움직이는 돈은, 이제 trading 하는 돈은 어, 육백구십일 million 달러고요. 그리고 이제 total supply는 원 trillion입니다. 그게 공이 열다섯 개입니다. 어, 그래서 숫자는 많은데 값이 너무 싸기 때문에 어, 제가 샀고요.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그 백 등 안에 값 싸고 또 이십사 시간 안에 이제 trading 하는 그 볼륨이 어, 좋고 한 것이라서 제가 이것을 구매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구매를 했을 때는 어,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일이라고 써 있는 그 화살표가 거기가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샀을 때인데, 그러고 나서 조금 더 올라가더니 이제 푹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이걸 어차피 또 길게 잡고 있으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떨어져서 이제 움직이지 않는 것 같아서 이제 숫자 이라고 되어 있는 데에서 또 샀습니다. 어차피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그린 것 같이 이제 화살표가 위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요. 이 노란 줄까지 올라갈 거라 생각하고 이제 더더욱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샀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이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고 하시면은 어, 구독과 어, like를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또 하나 이제 킥코인이라는 게 있습니다. 케이아이씨케이라고. 제가 그걸 샀을 때 갑자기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서 아 이제 이런 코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했는데 그냥 제가 이제 Shiba Inu만 하기로 어, 결정해서 이 영상을 만듭니다. 어, 그래서 만약에 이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다고 하시면은 어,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럼 또 다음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뵙겠습니다. Bye.